수영, 수영.
우리 오늘 비행기 타러 갈. 출발!
출발.
네, 갔다 올게요.
저희 갔다 올게요.
갔다 올게요.
잘생겼어요.
못생겨. 사람들이 앉아있기. 와, 그건 뭐야?
엄마, 왜?
얼굴 확인하는 건가 봐. 두 시 반이에요. 우리 두 시 반에 지금 코타키나발루 도착했어요. 빨리 가서 쉬고 싶다요.
진짜 좋은 거야.
에휴. 안녕. 택시 타러 갑니다.
엄마, 내가 이제 말해줘.
지금 저희는 그랩을 타러 가고 있습니다. 오 번 저 끝에 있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우리나라보다 훨씬 날씨가 쾌적한데? 아직은 밤이라서 이게 뭐 인천공항인지 코타키나발루 온 건지. 꼭 여기 앉아서 운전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아빠 운전해.
어색하다. 오, 이 호텔 되게 멋있다, 그치? 너무 졸려? 여기 이제 일주일 동안 우리 집이야. 아, 힘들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진짜.
도착!
고양이는 쉽게 보는 거야? 잘 거야?
우리 방 진짜 멋지다, 그치?
우리 방?
우리 방.
밥 먹으러 왔어요?
우리의 아침 식사.
음, 첫날.
이게 먹을 게 너무 없.
어, 혹시 이거 먹어요? 다, 계란 더 먹을 거야?
여기 알아? 시작했다.
어, 짹짹했지?
우란 다 안 오잖아.
여기 시작했다.
소리 들렸어? 우와.
소영 뭐야? 소영 뭐야? 엄마.
우와, 나오자마자 바다가 있고 진짜 좋다.
아니야, 지야, 계단 낮아.
맞아.
어우, 뜨거워. 우와, 소유야. 소유 배영한다, 배영.
같이 놀자.
놀자. 지유, 안녕. 지유 이거 봐. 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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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나, 둘, 셋 하면 나. 하나, 둘, 셋. 나! 어어.
안녕하세요.
카메라를 찍으니까 더 예쁘게 나온다.
가서 잘 것 같은데. 어, 다시 잘 것 같아.
엄마랑 아빠 찍어줄까요, 사진?
엄마랑
아, 진짜? 근데 선셋이 없어져 버렸네.
그러게? 금방.
날씨가 안 좋아서 그런가?
일어나서 다행이다.
그냥 가, 그냥.
먹였잖아.
아빠한테 안 와. 엄마 예쁘다, 그치? 아빠 찍어줄까 이렇게.
오렌지.
지금 뭐 먹는다고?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어, 오렌지 주스 그럼.
파, 도, 파, 도, 파, 도, 파, 도, 엉덩이 치다가
자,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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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를 실어주고. 지우야, 이거 해줘. 자, 이제 우리는 저녁을 먹고 필리피노 마켓에 가고 있어요.
맛있겠다.
우리 가서 과일 사갖고 올 거예요. 오, 머리 봐. 머리가 풍성해졌어. 저렇게 손질을 다 해놔주면 먹기 편하지. 안녕하세요.
이게 애플 망고고 이게 그냥 망고야. 이게 조금 더 비싸. 이십오고 이건 이십 링깃.
와, 아저씨 발음 쩔어.
아?
여기 망고 지유야, 망고. 망고 맛있겠지?
그래?
오, 우리 망고스틴. Thank you. 감사합니다. 우와, 우리 이만큼 샀어, 소희야. 우리 맛있는 과일 이만큼 샀어. 자, 일단 사람이 많으니까 가자. 내가 운전할게. 맛있어, 지유? 뭐 먹어? 젤리 먹어. 어, 정원이 아주 멋지다. 우리 이따가 여기 밑에도 내려가서 산책해보자. 어. 안녕 해줘, 안녕. 못해요. 긴, 긴장해서 못해요. 넘어진다. 소희야. 저기 나온다. 우리 나왔다. 와, 우리 셋이 나온다. 오, 민영이 나왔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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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그래, 어느 거에다 하지 마. 어느 거에다가 엄마한테 지우고 만들어달라고 해.
어, 부서져다 나도 다시 만들어. 뭐야?
아빠 실력을 보여줘.
그거 뭐야, 아빠?
아빠 두꺼비 비비큐, 비비큐 치킨 왔는데 여기 비비큐 치킨은 맥주를 안 판대요.
도와줘요.
치킨집에서 맥주를 안 파, 안 파네. 치킨집에서 맥주를 안 파는 건 문제가 심한, 심각한 거 아니야?
사장,
<laughs> 아예 맥주 메뉴판이 없네. 이거는 맥도날드에서 콜라 안 파는 거랑 똑같은 건데.
대박, 대박. 그러면 아빠는
우와. 다 찍어줄 거야, 돌아가면.
그러네, 엄마 팔 보자.
어, 여기 분위기 되게 좋다. 여기는 바로 사가지고 구워서 먹는 데인가 봐. 맛있겠다. 저런 데서 맥주 먹으면 진짜 맛있겠지. 한국 음식이 진짜 많다. 다른 나라보다 한국 음식이 더 많은 것 같아. 어, 나도 눈이 빨갛네. 지금 넷 다 눈이 빨개졌어요. 수영장에서 돌아서 그런 것 같아. 어머! 이럴 수가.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거.
오늘은 마지막 조식을 먹어요. 내일은 투어 때문에 일찍 나가야 되니까 오늘이 마지막 조식이 될 것 같습니다. 우와, 비 오는 것 봐. 네. 아, 이거 오늘, 오늘만 오고 말아야 될 텐데.
엄마 전화해봐.
인사했어?
엄마 전화하는 거 신기해.
어머, 어머, 저, 저,
우와, 소나무 봐.
같아. 아, 공작새 날개 같지 않아?
오, 빨래 왔습니다.
시원해.
아, 안 시원해.
시원해.
약간 불안하니까.
우리 처음 맡겨봤는데 빨래.
응, 운동하자.
이건 뭐야?
근데 뭘 맡겼는지 몰라.
그러니까 우리 호텔에서 처음 빨래 맡겨봤는데. 오!
어, 냄새 맡아보자. 음, 냄새 안 나.
미안하다. 하나 깼는데? <laughs> 너무 많이 맡겨가지고. 됐어, 만족해. 이 정도면은 세탁 서비스 완전 만족이지. 몇 벌을 맡겼어? 한 열 벌? 개수로 따지면 열 개도 넘는데. 아까 아침에는 진짜 하루 종일 비 올 것처럼 막 내리더니 완전 또 날씨 좋아졌어.
우리 사진 찍으러 갑시다. 우리 어디서 찍을까, 소희야? 높은 산에서? 저 위에서? 그래? 저 위에서 찍으면 예쁠 것 같아. 그러면 여기 서 있고 삼각대를 여기다 놓고 찍어볼까?
뭐라고?
삼각대를 여기다 놓고 찍어볼까?
뭐라고, 아빠?
여기다가 이렇게 세워놓고 찍는 거야. 어때? 그래, 한번 해볼게. 뭐야, 사진 찍어달라고 저렇게 하고 있는 거 같지? 좀 이렇게 안 떨어져 걸으면 안 돼요? <laughs> 좀 이렇게 붙어서 걸으면 안 돼? 선생님, 우리 밥 어디서 먹는 줄 알아? 저기 밖에 야외 식탁 있지? 보이지? 저기. 저기서 먹어. 바다 보이는 곳에서 먹는 거야, 우리.
바다 바로 앞에 있고.
바닷소리 들으면서 밥 먹으면 너무 낭만적이야.
오늘은 볼 수 있나, 선생?
앉아, 앉아, 앉아,
어, 저기 좀 올라온다.
저기
앉아,
어.
좀 섬 위에 빨간색 올라왔네.
앉아, 앉아. 어, 안 돼, 안 돼, 이거 떨어지면 안 돼. 오늘 제가 볼 수
알람
볼 수 있기를.
앉아.
아, 귀요미들.
<laughs> 소리 안아줘, 지우야.
왜 이렇게 귀여워? 내, 넷이 다, 네 명 다.
민영이 안아줘.
엄마, 아니, 앉으라고, 앉으라고, 앉으라고.
<laughs>
앉으래, 소유 앉으래, 여기.
민영이도 어, 이렇게 어깨동 어깨동무 이렇게 어깨동무.
야.
지우도 안아줘.
<laughs> 민영이 얼굴 두 개네.
<laughs>
아니, 이렇게 하면 너무 이거 이거.
아니야, 일 점 오 배.
아니.
우와, 맥주다.
우와.
Finish it.
아, yes.
오케이.
아, thank you.
Thank you.
어, 와인도 이렇게.
우와.
대박.
오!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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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득.
아, 아.
어, 알았어, 알았어.
Wow.
소야, 비켜! 비켜, 비켜!
Thank you. 음. 여기 오길 잘했다. Thank you.
애기개야, 애기. 지금 엘모 필요해?
아니야.
안녕.
빨리.
우와.
요.
아니, 아니.
고기 잡았어!
잡았어. 또 잡았어. 우와.
엄마, 고기 진짜 있어!
갑시다. 아유.